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 내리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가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함께합니다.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아멘. 이 에스겔서는 포로기의 한가운데서 주어진 소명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환경이나 좋은 상황이 아니라 포로기의 가장 절정에 있을 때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 바벨론에 의해 나라를 잃고 성전이 무너졌고 그들이 믿어왔던 모든 신앙의 기반이 무너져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질문을 하는 거죠. 하나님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신가? 이 민족에게 다시 회복이 있는가? 그리고 회복이 가능할 것인가? 우리 일제강점기에 강점기를 생각해 보면 거기에 생각이 갑자기 안 납니다. 투자인데 그 일본에 붙어서 이렇게 독립군인 증거처럼 밀정. <laughs> 야, 저 알았어요. 밀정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혹시 영화를 보셨으면 알겠지만 이런 이야기를 마지막에 얘기합니다. 내가 독립될 줄을 몰랐다. 내가 독립될 걸 알았으면 안 그랬을 것이다. 오랜 시간에 포로기의 생활을 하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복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의 상태가 무너지거나 무감각해지게 되고 그런 신앙생활이 오래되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내가 정말 감격을 가지고 감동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 던져지는 겁니다. 그 안에 우리가 스스로 그냥 주저앉거나 하나님을 포기하거나 하나님을 멀리하거나 그냥 아무런 감정 없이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회복이 안 될 거라고 하는 생각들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이 절망의 질문 앞에서 하나님은 이 에스겔에게 새 성전의 환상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전 문지방 아래에서 작은 물줄기 하나가 흘러나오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예전에 한번 이야기한 것 같아요. 이스라엘 지도를 그리면서 헐몬산 기억하시나요? 헐몬산이 어디죠? 요단강 저 꼭대기에 산 하나잖아요. 그 산이 이제 눈이 항상 있고 그 눈이 녹아 흘러내리면서 이제 요단강도 거치고 갈릴리도 거치고 거쳐서 강이 되는, 그래서 작은 줄기 하나. 우리도 이렇게 옥날샘이라고 하는 것들, 또 산속에 물줄기 하나에서 솟아나오지만 그 물이 계속 올라오면서 냇가가 되고 냇가가 강이 되고 강이 바다가 되는 이런 것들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도 이 작은 물줄기 하나가 흘러나오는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포로의 시기, 우리에게 절망하고 우리의 신앙의 상태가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정말 한 줄기 물줄기, 한 줄기 복음을 붙들고 있는가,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작은 빛 하나면 충분합니다. 어두운 곳에서 작은 불빛 하나면요, 그 불빛을 보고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등대가 그런 거 아닌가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그 등대 불빛 하나 가지고 배는 가는 겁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도 그것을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물은 처음에는 너무 작아 의미 없어 보이지만 오늘 말씀합니다. 물은 점점 깊어져서 발목으로, 무릎으로, 허리로 사람이 건너지 못할 모습까지 갔다는 겁니다. 이 환상은 그냥 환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기 시작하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회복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2025년 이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기에 주님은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는 겁니다. 얘들아, 한 해 동안 어떤 모습이었니? 그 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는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겠다. 어떤 모습으로 왔든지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어떻게 한 사람과 공동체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 오늘 그 말씀하는 겁니다. 자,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물이 성전 문지방 밑에서 나와 동쪽으로 흐르더라. 성령의 역사는 언제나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사람의 계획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환경이 좋아서 시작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조건이 갖춰져야 시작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회복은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자리, 곧 성전에서 시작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저나 여러분이 이 성전을 귀하게 여기고 이 자리에서 기도하는 거고 예배하는 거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거 아닙니까? 만약 이 자리에 하나님의 임재가 없고 이 성전이 중요하지 않다면 우리는 그냥 집에서 드리면 돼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은 지금 성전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없는 성전을 보지 말고 이제 하나님께서 회복될 성전, 다시 회복시킬 성전, 다시 임재하실 성전의 자리를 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성령의 임재를 주실 그 자리를 기억하고 그 자리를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각은 언제나 현재의 나의 모습 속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내일의 미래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시각은 늘 그렇습니다. 나는 너무 약하니까. 우리 가정은 이미 무너졌으니까. 우리 교회는 예전 같지 않으니까. 나의 신앙 생활이 그냥 그러니까. 자녀와의 관계가 그냥 그러니까. 어떤 사람과의 관계가 그냥 그렇게 그냥 가니까. 우리의 시선은 늘 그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에 우리의 시선이 어떻게 가야 되고 무엇을 봐야 되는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끝나지 않은 그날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 다시 흘러나올 생명의 물을 보고 계시다는 거죠. 성령의 역사는 사람을 통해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는 하나님이 계신 자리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는 자리에 서 있다면 그 자리에서부터 하나님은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시작하시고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회복의 시작은 항상 다시 성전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어떤 모습에 있는가가 아니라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는 그 기도, 그 정성, 그 모습이 있냐는 거죠. 오늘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 시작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셔서 우리의 놀라운 삶의 역사를, 미래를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3절에서 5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얕은 신앙에 머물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초적인 신앙에 머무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잖아요. 점점 깊어지잖아요. 발목에 차는 물, 무릎에 오르는 물, 허리에 오르는 물, 마침내 사람이 건너지 못할 강이 됐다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의 신앙이 어떻습니까? 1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까? 아니면 더 나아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깊이가 오늘 말씀처럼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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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오르고 있습니까? 이것은 성령의 임재하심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이 어느까지 와 있냐는 거예요. 10년 전에는 좋았는데 지금은 안 좋습니까? 문제가 된다는 거죠. 오늘 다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이 깊어지는 기준이 뭐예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천사가 줄을 잡고 측량합니다. 깊어짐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준은 우리가 어떤 신앙을 갖기를 원하냐? 오늘 보면 조금 젖는 신앙에서 떠나라는 거예요. 그냥 발만 담그고 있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적당히 발만 담그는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발목은요, 발목의 신앙은요, 편리합니다. 왜 그렇죠? 양다리 걸칠 수 있어서 그래요. 세상도 적당히, 교회도 적당히. 우리가요, 이런 신앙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오늘 신앙, 그 성경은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발목 신앙에 멈춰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가 신앙생활의 연수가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이 세상 반, 하나님 반으로 돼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무릎 신앙 또 얘기해요. 무릎 신앙은 뭐죠? 선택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고민하는 그 상황 속에 선택을 한다는 거예요. 무엇을 선택합니까? 허리까지 신앙은요, 내가 아직 내 중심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되 내 중심으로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내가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내 중심으로, 내 생각으로, 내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헤엄쳐야 할 강에 이르면요, 더 이상 내가 통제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죠? 맡겨야 돼. 그래서요, 이 물에 빠진 사람을 언제 구하죠? 네, 힘 빠질 때까지 기다린대잖아. 기다렸다가 구한다잖아. 그게 뭐죠? 맡기는 때. 그 구출자에게 자기를 온전히 맡길 수 있는 상태가 돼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그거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여전히 계산하는 신앙으로 너희들이 살아가고 있질 않느냐? 여전히 안전한 깊이만 고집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니? 그러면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희의 전부를 나에게 드리고 있느냐? 맡기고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25년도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남은 시간, 또 앞으로 허락할 2020년도에는, 26년도에는 깊어지는 신앙을 갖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신앙을 갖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맡겨야 살아나는 겁니다. 맡겨야 축복받는 거고, 맡겨야 하나님 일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셔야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역사와 감격과 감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맡기지 못하니까 자꾸 힘들어지고 싸움이 일어나는 겁니다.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은 흘러가서 살리는 생명의 강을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살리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본문 뒤로 가면 이 물은요, 사해로 흘러가요. 죽은 바다를 살리고 고기를 살리고요, 열매를 맺게 한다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물은 성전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뭐 한다고요? 흘러간다고. 생명은 흘러가는 겁니다. 개인적인 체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교회 안에서만 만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요, 죽어있는 곳에 살리는 생명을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그 통로가 되어서 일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나고 우리가 생명의 통로가 되면요, 우리 가정이 살아나고 관계가 살아나고 일터가 살아나고 사회가 살아나고 우리가 살아가고 이 순창 땅이 살아나고 이 나라 이 민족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의 최종 목적은 나를 위한 능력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살리는 통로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살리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구원이 뭐예요? 살리는 거잖아요. 생명 주시기 위해서 왔잖아요. 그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이 성전 신앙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살아야 됩니다. 회복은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시작되고 이 교회 공동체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의 임재, 이 성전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내 가정과 내 일터와 내 삶의 터전에서 이 성령의 임재가 계속해서 흘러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깊은 자리로 나가십시오. 얕은 신앙을 버리고 맡기는 신앙으로 나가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또한 흘러가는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받은 은혜 붙잡지 말고 그 받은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자, 이제 2025년 주님은 성전 문지방 안에서 생명의 물을 흘러내 보내실 겁니다. 지금도 저나 여러분에게 주님은 그 생명의 물을 흘러 보내주고 계십니다.